시작! 안질환 OX. 고혈압성 망막증에서는 망막 신생혈관을 볼 수 없습니다. 정답은 O입니다. 고혈압 망막병증은 고혈압 초기 혈관 긴장도가 상승하여 동맥이 전반적으로 가늘어집니다. 정답은 O입니다. 배경 당뇨 망막병증의 초기 안저 소견은 정맥 확장과 미세 혈관류입니다. 정답은 O입니다. 배경 당뇨 망막병증은 혈관 신생이 출현합니다. 정답은 X입니다. 배경 당뇨 망막병증은 혈관 신생 증상이 없습니다. 배경 당뇨 망막병증의 병리 조직학적 초기 소견으로 혈관 주위 세포의 소실과 모세혈관의 비후가 있습니다. 정답은 O입니다. 당뇨 망막병증은 당뇨병의 정도와 망막병증의 정도는 일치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답은 O입니다. 당뇨 망막병증은 망막병증의 정도와 이병 기간과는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정답은 O입니다. 당뇨 망막병증에는 망막에 병변이 있는 배경 당뇨 망막병증과 망막 표면 위나 아래로 증식하는 증식 당뇨 망막병증이 있습니다. 정답은 O입니다. 망막 박리는 광시증, 유리체 출혈, 시야 결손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정답은 O입니다. 사십 대 근시 환자에서 최근 후 초자체 박리가 있었다면 성상유리체증이 합병증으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정답은 X입니다. 열공망막 박리는 수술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정답은 X입니다. 열공망막 박리는 모든 열공 부위를 영구히 유착시키기 위해 수술을 시행합니다.
안통은 후천성 백내장의 전형적인 증상입니다. 정답은 X입니다. 후천성 백내장은 출생 후 발생하는 백내장으로 나이가 들면서 발생하는 노년 백내장과 외상성, 합병성, 당뇨성, 중독성 및 전신질환성 등으로 구분합니다. 주 증상은 시력 감퇴 및 밝은 곳에서 시력이 감퇴되는 주맹, 단안복시, 수정체 핵의 경화로 인한 수정체 근시 등이 있습니다. 갑상샘 눈병증은 안와 조직, 특히 외안근의 점액 다당류 침착으로 인한 수분 흡수 때문에 외안근의 부종과 함께 비대가 나타나서 발생합니다. 정답은 O입니다. 비증식성 망막증의 치료로 범안저 광응고술을 시행합니다. 정답은 X입니다. 범안저 광응고술을 시행하는 것은 증식성 망막증입니다. 당뇨병의 초기에 적절한 치료를 받으면 망막증 발생을 지연시킬 수 있습니다. 정답은 O입니다. 사십 대 근시 환자에서 최근 후 초자체 박리가 있었다면 망막혈관 손상이 합병증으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정답은 O입니다. 망막증의 정도는 이병 기간과 무관합니다. 정답은 X입니다. 망막증의 정도는 이병 기간과 관련이 있습니다. 외안근 마비는 당뇨병에 의해 나타날 수 있는 합병증입니다. 정답은 O입니다. 망막증은 당뇨병에 의해 나타날 수 있는 합병증입니다. 정답은 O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